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이에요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입니다. 네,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말씀이죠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물과 같다는 것입니다. 이 비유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거든요. 어떤 가난한 농부가 밭에서 보물을 발견하고 집으로 돌아가 있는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는 이야기예요. 예수님은 여기서 천국을 뭐로 비유합니까? 보화로, 보화. 이게 보통 보화가 아닙니다. 내가 정말 소중히 여기던 걸 다 포기할 만큼 가치 있는 보화로 비유한 겁니다. 여러분, 천국은 그런 곳입니다. 천국을 소망하면요, 이 세상에 대한 욕심, 욕망이 없어져요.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 욕심 내면서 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갈망, 그런 영적인 갈망이 없어지는 거예요. 세상을 팔아 천국을 사야 하는데 우리는 거꾸로 지금 천국 팔아 세상을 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천국은 어떻습니까? 13장 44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어떻게 했어요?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, 기뻐하며 돌아가요. 천국에는요, 기쁨이 있다니까요. 재미가 있어요. 사실 재미라는 말 정도로 도저히 담을 수 없는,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재미. 오죽했으면 전 재산 다 팔아버렸겠습니까? 기적을 이루는 기도 달리다 구미야말로 의미 있는 일을 재미있게, 재미있는 일을 의미 있게 하는 소중한 시간들로 채워질 것입니다. 주 예수님을 제대로 믿으면 천국의 기쁨과 재미를 얻을 수가 있어요. 진짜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는 것이요, 예수 믿는 거예요. 그런데 예수 믿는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천국의 맛을 모르고 살지요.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찾질 못해요. 예수는 믿으나 예수 믿는 기쁨과 재미, 가치를 모르고 사니까 맨날 힘들다, 힘들어 죽겠네 소리를 한단 말이죠. 예수 믿어도 딴 재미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세상이 너무 매력적이기 때문에 세상 사는 재미에 푹 빠져서 정작 교회 안에서 믿음 생활하며 추구하는 재미가 이 세상적 재미 수준에 머물고 말면 그 뜻과 의미를 상실하고 말거든요. 그렇습니다. 교회와 성도들 가운데 예수님 만난 그 첫사랑, 그 감격 다 어디 갔냐 이 말이에요. 날 구원하신 그 주님의 사랑 때문에 목 놓아 울던 그 첫사랑, 맛을 잃은 소금과 같이 천국 시민의 자격과 의미를 잃어버리는 거예요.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농부는 너무 기뻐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았어요. 그렇습니다. 천국을 소유한 사람은요, 세상 것에 연연해 하지 않고 이 세상과 싸우지도 않아요. 오직 기쁨으로 삽니다. 항상 기뻐해요. 자신의 모든 걸 다 팔아 천국을 삽니다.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어떤 희생이라도 지불할 수 있는 거예요. 천국의 값이 쌀까요? 비쌀까요? 비싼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아요. 왜냐하면 천국은 부자도 살 수 있고 가난한 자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가난한 자든 부자든 자기 것을 팔면 누구든지 살 수 있어요. 오히려 가난한 자가 더 얻기 쉽죠. 천국 시민의 자격은 돈이 아니라 마음이에요. 마음. 천국의 가치를 아는 마음만 있다면 천국은 누구나 누릴 수 있습니다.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오늘 말씀 들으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. 지금 내 마음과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가? 그 하나님의 나라를 지금부터 여기부터 살고 있는가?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밭에 감춰진 보화를 찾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보화는 무슨, 지금 내 몸이 이렇게 아픈데 당장 먹고 살 걱정도 급한데 무슨 보화 얘기입니까? 아, 그러실 수도 있겠죠. 그런데요, 여러분 마음속에 천국을 먼저 찾으셔야 합니다. 이 천국 소유하면 세상은 높은 산이어도 관계없어요. 거친 들이어도 상관없고요. 궁궐이면 또 어떻습니까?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기 때문이죠. 상황은 언제까지나 그대로 있을 수 있고 더욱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. 상황 따라서 그때마다 울었다가 웃었다가 이거 반복할 게 아니라, 그러면요, 그것과 상관없이 항상 기쁘고 범사가 감사한 천국의 삶을 살 것인가? 선택은요, 여러분 몫입니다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. 이 말씀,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욕심내는 세상 모든 것들 아무리 좋아 보여도 밭에 감추어진 그 보화와는 비교할 수 없는 겁니다. 저는 제가 가진 모든 걸 팔아서라도 천국을 사겠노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땅에서도 그 천국 누리며 살길 원합니다. 기적을 이루는 기도, 달리다 굼, 기쁨으로 살아가시기를, 그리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